있겠습니다. 이어서 윤영민 목사님의 취임사가 있겠습니다. 네.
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. 먼 길 마다하지 않으시고 원등각처에서 방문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성경 말씀 한 구절을 나누고자 합니다. 데살로니가전서 3장 12절 말씀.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너희도 피차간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많아 넘치게 하사. 사랑, 사랑, 사랑. 트로트 가사가 아닙니다. 늘 주님께서 저를 사랑하심을 느낍니다. 그런데 주님께서 저를 사랑하신다고 하면서 한 말씀 더 하십니다. 너희들도 피차간에 서로 사랑이 넘쳤으면 좋겠다. 울산한신교회 가족 구성원이 되고 나서 분명히 저는 모든 분들에게 사랑을 드리겠다고 다짐을 했습니다. 그런데 2달 반이 지난 지금 돌이켜보니 하나 깨달음을 얻었습니다. 제가 그 사랑을 너무 과분하게 받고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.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. 그리고 오늘 결심을 합니다. 저도 질 수 없습니다. 제가 드릴 수 있는 그 사랑을 드리려고 합니다. 주거니 받거니 아름다운 사랑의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사랑합니다. 전심으로 사랑하겠습니다. 특별히 아버지와 어머니 감사드립니다. 제 믿음의 뿌리이신 아버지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여전히 존경합니다. 사랑합니다. 그리고 어머니 감사합니다. 제 믿음은 곧 어머니의 믿음입니다. 어머니의 믿음이 제 믿음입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그리고 목회자는 이렇게 되어야 된다는 기본됨을 알려주신 박지희 목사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제가 아버지 다음으로 존경하는 목사님, 먼 길 마다하지 않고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노회장이신 이경로 목사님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
노회에서 열심히 사역하시는 선후배 목사님들과 존경하는 장로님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. 모든 분들 다 일일이 거명하면서 감사해야 하는데 그렇게 못함을 양해 바랍니다. 그리고 기도를 부탁드립니다. 저희 가정을 위해서 기도를 부탁드립니다. 열심히 할 겁니다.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겁니다. 감사합니다.